자, 며칠 전에 통발을 바다에 넣어 두었는데요. 어, 이제 끌어올려 보려 합니다. 어, 통발 안에 무엇이 얼마나 들어 있을까요? 가득 들어 있기를 바라지만 아무튼 궁금합니다.
돌려봐.
어? 다 올랐는데?
이거 이거 죽겠다. 스톱 스톱 스톱.
이야, 온통 이게 그
자, 올려봐.
다시마. 오, 올라옵니다. 통발 보이시죠? 자, 올라옵니다.
아,
와, 오!
많이 없는데.
이거 지금 무슨 고기예요?
어, 노래 무섭다.
저 뭐예요, 저게?
우와, 저거 한 마리는 있다.
노래
놀래미.
놀래미예요?
한 마리 한 마리 있잖아.
우와, 문어도 있어?
문어도 있고요.
우와, 이건 괜찮다.
문어도 있고요.
놀래미, 놀래미.
놀래미도 있고요.
우와.
아따, 놀래미.
야, 이거.
와, 크네요.
나 이런 거 처음 보네, 이렇게.
나도 이거 처음 봐.
나는 놀래미 낚시해도 이렇게 처음 봐.
아, 세상에.
와, 놀래미가.
응?
이것도?
우와.
문어도 있어?
문어도 있고요.
와, 재밌네. 아니, 문어가 두 마리인 것 같아.
어,
와, 많네요.
이야.
그러니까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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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어, 피어, 이거, 너.
야, 잘라 먹었다, 요.
뭐야?
여기 있어.
그 뭐야?
잘라, 지기들끼리
잘라 먹었어.
아, 문어를 잘라 먹어보세요.
잘라 먹어라.
아이, 무엇이게, 저.
<laughs> 아,
자기들끼리 잘라 먹은 거야?
아이, 꽃게가 잘라 먹었어, 꽃게가.
누가 잘라 먹어?
아, 꽃게가.
꽃게가.
와, 너무 크, 큽니다.
어, 뛰어나가면 어쩌려고.
오, 세상에 이렇게 큰. 어, 이거 좀 바다로 안 들어가기 전에 <laughs> 잡아주세요. 잡아주세요. 네.
우와, 그것도 튕기면 어쩌려고 거기다 튀어요?
와. 아, 아, 어, 큽니다.
나가버리면. 우와, 재밌네.
자,
다 건졌어요?
그게 또 무엇인가요?
다 건졌어, 다 건졌어. 오늘 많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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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저리 갖고 와야, 저기 갖고 와, 자.
여기다 걸쳐보세요. 여기다. 예. 한
다 배라고, 선장님, 다
또 여기다가 오징어, 저기, 고등어 또, 어, 저기도 한 마리 또 있어.
고등어, 어, 어, 고등어, 고등어.
고등어 있어요?
고등어, 밑감, 밑감, 밑감.
어, 한번 보세요. 한번. 한번 보세요.
아, 여기도 있어, 여기도.
뭐, 아, 그 나도, 나도부터 좋아요.
한번 이거 보세요. 한번.
나도 그래.
형님, 여기.
그거 한번 펼쳐보세요. 한번. 이거.
나도 보는 게 더 좋대.
네, 이거 한번 얼마나 그 뭔가 보세요.
아, 저 고기를 보고 다른 고기들이 잡아먹으려고 공격이 들어와.
한번. 네.
아, 지금 먹인 줄 알고.
또 주라.
어. 아, 아, 정말 많이 잡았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오늘 저녁에 아주 좋은 시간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좋아요.